시작. 안녕하세요, 탈쓰고 왔습니다. 오늘은 진짜 저 혼자 이렇게 탈을 쓰고 나와봤는데요. 원래 이렇게 삼, 사 년 전부터 카메라 탈을 쓰고 하는 콘텐츠를, 저 혼자 하는 콘텐츠를 하고 싶었는데 못 나왔어요. 무서운 것도 있고 걱정되는 것도 많았거든요. 일단은 이게 앞이 하나도 안 보여요. 거의 안 보여요. 거의 제대로 보이지가 않는데 어떻게 안 보이는지 한번 네, 잠깐 보여드릴게요. 탈을 벗어서 잠깐만요. 보이시나요? 거의 카메라 탈을 쓰면 이렇게 안 보이거든요, 앞이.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냥 탈을 평소엔 들고 다니다가 나중에 피사체가 나오거나 제가 찍고 싶은 게 나올 때 그때 탈을 쓰고 촬영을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물론 이것도 잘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 자, 다시 탈을. 그리고 뭐 어쨌든 이렇게 카메라 탈을 쓰고 다니면 사실 부끄럽기도 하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받으니까 제가 극내향형이라 되게 굉장히 많이 망설여졌었어요. 그리고 장비도 이렇게 많고 이렇게 주렁주렁 하고 다니다가 카메라 탈이나 카메라가 망가지면 어떨까 하는 걱정도 많았었고요. 근데 얼마 전에 그 쇼츠를 보다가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하지 못할, 안 할 이유는 수만 가지지만 해야 할 이유는 하나다. 저도 이 콘텐츠를 하고 싶었으니까 그냥 눈 딱 감고 오늘 한번 이렇게 나와봤어요. 큰 맘 먹고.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시작에 대한 마음, 여러분의 마음과 저의 마음을 담은 이야기를 이 카메라로 쓰려고 나왔거든요. 일단 무작정 시작을 찾으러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예, 한번 가보시죠. 일단 탈을 벗어야겠죠. 아유, 덥네요. 잠깐만요. 자, 일단 가시죠. 고고고. 아, 역시 이 시작은 막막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시작을 그냥 무작정 찾고 있는데 시작이 보이지가 않네요. 시작에 관한 무언가가 보여야 되는데 뭐가 있을까요? 와, 이 길을 건너야 되는데 신호등이 없네요. 이, 이 오르막길, 이 막막해 보이는 오르막길이 시작의 상징이 아닐까요? 한번 일단 첫 컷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잠시만요. 또 탈을 써야 돼. 탈 썼어요. 오르막길을 한번 찍어 볼게요. 시작을 상징하는 이제 저의 오르막길. 시작은 참 올라가는 건 어렵죠. 그리고 누구나 저 위에 올라가고 싶잖아요. 저도 길을 건너기 위해서는 저기 꼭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잘 찍혔는지 모르겠네요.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지금 잠깐 <laughs> 촬영을 해봤는데 이거 <laughs> 너무 이, 이걸 뭐라고 하지? 메커니즘이라고 해야 되나? 이걸 이 과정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예. 카메라 탈을 내려놓고 액션캠을 어, 다시 목에 있는 거를 손에다 옮겨 놓고 카메라를 꺼내서 촬영을 하고 다시 탈을 벗고 카메라를 올려두고 아, 카메라 치우고 액션캠도 다시 정리하고, 에, 또 그 얘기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렇게 옥상에, 아니 옥상이래요. 지금 여기 어느새 육교 위에 올라왔습니다. 아, 시원하네요. 지금까지 더웠는데 그래도 이렇게 올라왔기에 길을 건널 수 있겠죠. 물론 횡단보도가 있- 어디 있긴 하겠지만 <laughs> 사수 고생입니다. 저기 표지판 보이시나요? 보호구역 표지판인데 여기부터라고 써있네요. 어, 이거 맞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탈쓰고 시작은 뭐 정해진 장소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여기부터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기부터, 여기부터 저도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이제 좀 한 컷 또 찍었네요. 또 가볼게요. 자, 가보시죠. 무신사. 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바닥에 기점이라고 써있네요. 공교롭게도 제가 아까 음, 여기서부터라고 했지 않았습니까? 이 기점이라는 말이 아마 그런 말일 거예요. 시작하는 지점? 기점. 아, 저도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지점이 우리가 시작하는 지점입니다. 여길 기점 삼아서 이제 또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찾다 보니까 시작이라는 걸 의미하는 것들이 조금씩 나오네요. 이거 사실요, 사실 제가 지금 담담한 척 하고 있지만 되게 지금 어색하고 어설퍼요. <laughs> 지금 이렇게 혼자 말하는 것도 거의 한 적이 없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어떤 시작에 대한 것들을 찾고 있기 때문에 참 말도 자꾸 끊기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계속 스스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작하는 거 아닐까? 뭐 다들 이렇게 시작하지 않을까? 하다 보면, 시작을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나중엔 좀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으로 지금, 그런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어, 저기 공원이 있네요. 저 잠깐 쉬어야겠어요. 계속 들고 다녔더니 팔이 너무 아프네. 어. 어? 초보 운전? 좀 느려도 이해해 주세요. 어, 이게 딱 지금의 제 마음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한번 잠깐 금세 찍을까요? 잘, 잘 찍힐까 모르겠네. 초보 운전 조금 느려도 이해해 주세요. 맞죠? 아, 맞나요? 지금 또 카메라 탈쓰고 있으니까 무슨 글씨인지 잘 안 보여요. 음. 어? 잠시만요. 이거 좋은 글귀가 있는데요. 사람마다 꽃피는 시기는 다른 거야. 어, 이것도 한번 찍어볼게요. 어, 딱 좋은 말 아닌가요? 우리는 각자 피는 시기가 다른 것 같아요. 시작점도 다 다르죠. 그렇지 않을까요? 저도 이게 꽃 피는 시기인지는 모르겠지만 가을인데 각자 피는 시기가 다른 것 같아요. 그게 나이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지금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처럼요. <laughs> 이렇게 번거롭게 시작하잖아요. 자기 자신에게 친절해야 하세요. 네, 자기 자신한테 친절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냉철하고 너무 차가우면 아무것도 못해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저 스스로한테 친절하지 않고 불친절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이 늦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여기도 좋은 문구가 있어요. 과거를 돌아보지 마. 너의 가장 젊고 빛나는 순간은 지금이야. 제일 중요한 문구는 뭘까요? 바로 이 지금이야. 이 지금이야 라는 문구가 제일 중요한 문구인 것 같아요. 지금이야! 이거 말고 지금 시작하는 거예요. 화이팅! 여기 보이시나요? 이 오픈이라는 글씨가 제 눈에 확 들어왔어요. 이 오픈이라는 말이 사실 가게 문을 열었다라는 뜻도 되지만 들어와도 괜찮아 라는 느낌도 전 들거든요. 저도 여러분의 마음에 들어가도 될까요? <laughs> 마음을 열고 이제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오픈하자고요. 지금까지 그 전까지 close였으면 오늘부터는 오픈입니다. 오픈. 아시겠죠? 닫혔던 마음을 한번 열어보자고요. 으자자자자 으자자자자. 그냥 안녕하세요. 색소폰 부시는 거예요?
이거 뭐 하는 마신 거야?
아, 네? 네, 이렇게 해서 이거를 머리에 이렇게 쓰고 하는 거예요.
좋고요. <laughs>
<laughs> 색소폰 부시는 거예요?
예, 연습하는 거예요, 그냥.
언제 시작을 하셨어요, 색소폰을?
일 년 한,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어요.
색소폰은 근데 왜 시작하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원래 노래를 했었어요.
네네네.
노래를 했었는데, 누가 색소폰도 겸사해서 하라고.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색소폰 <laughs> 배우는 거예요.
뭐랄까, 시작한, 시작하신 보람이 좀 있으신가요?
지금요?
네네.
없어요. 아, 왜냐하면 할 곳이 없잖아.
네네.
이 장소가 없으니까.
아, 장소가 없어서. 맞아요. 이게 어렵죠, 시작하기가.
예, 예, 소음이 크니까는, 예.
네네. 한번, 그럼 한 번만 이렇게 해보셔도 될까요? 제가 멀리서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시는지.
<laughs>
와, 멋지세요. <laughs> 어르신의 시작을 저는 응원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멋있어요, 이게.
네. 자, 멋진 분을 만났습니다. 하시는 걸 보니까 저도 사실은 알고, 알겠거든요. 이게 어렵다는 게 시작이 저렇게. 그래도 저렇게 시작하시면서 하시는 거 보니까 참 어르신이 보기 좋네요. 아, 오늘은 이렇게 시작을 담아봤는데요. 이 시작을 담으면서 해보니까, 시작을 하나하나씩 담으면서 보니까, 아, 이제 시작하는 게 뭔지 조금 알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면서 용기를 얻으시고 저처럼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 했잖아요. 아시겠죠? 저도 여러분의 시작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무탈하시고 해탈하세요. 탈쓰고.
처음 느낌 그대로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완성해낼 수 있을 테니까. 시작의 푸른 말 모든 이름만 네가 새겨져 있을 뿐 낮과 밤을 지나 새벽 속에도 잠들지 않는 아이.
흑야의 하늘 아래 널 가득 안은 채 그대로 멈춰 나 내 하루에 번져가는 시작에 너.